시간을 잘 활용하고 싶을 때 드리는 기도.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을 할 때 주님은 안식일을 주어 일하지 않고도 먹고 살 수 있음을 훈련시키셨습니다. 시간을 구별해 쉬는 훈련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안식일뿐 아니라 안식년을 갖게 하시고 오십 년마다 희년을 가지라고 하셨습니다. 쉼이 회복되어야 인간성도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시간을 허투루 쓰면 안 된다고 우리를 채근합니다. 그런 세상의 영향으로 우리는 교회에 와서도 안식하지 못하고 예배 중에도 끊임없이 할 일을 계획합니다. 이 강박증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옵소서. 공중에 나는 새도 먹이시는 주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이 불신앙을 용서하시고 고쳐 주옵소서. 시간을 잘 활용하는 지혜의 첫 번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잘 쉬는 것임을 알고 믿음으로 잘 쉬게 하옵소서. 이십사 시간 죽을 힘을 다해 열심히 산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의 뜻을 모른 채 내 욕심과 정욕을 따라 분주하게 살았음을 돌아보며 회개합니다. 여전히 물리적 시간과 세상적 시간에 편입되어 살고 있기에 구별된 삶을 살지 못하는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구원을 받은 자로서 이제는 삶의 시간표가 달라질 수 있기를 간구합니다. 아침의 첫 시간을 예배로 드려 하루가 변화되는 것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서 우선순위가 분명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시간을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건져 올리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의 육신의 시간이 영원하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는 하나님의 시간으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일주일 내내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다가 주일날 하루 예배드린다고 해서 그리스도인일 수 없습니다. 반대로 남다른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자기 의와 자존심을 추구하는 것 역시 그리스도인의 삶일 수 없습니다. 말씀이 호흡이 되고 묵상이 양식이 되는 삶일 때 하나님의 시간에 나의 시간을 맞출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시선과 마음을 따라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내게 주어진 시간을 내 것으로 여겨 오로지 나를 위해 사용한 것을 회개합니다. 이제는 내게 주어진 시간을 내 곁에 주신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기는 데 사용하게 하옵소서. 모든 시간을 주님의 시간으로 돌리며 이웃을 섬기고 공동체의 풍성함을 추구하며 살게 하옵소서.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이십사 시간을 살면서도 내일로부터 내년으로부터 자유해지고 죽는 날로부터 자유해져서 영원으로 편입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새벽마다 만나를 거두었듯이 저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만나를 날마다 얻기 원합니다. 예수님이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을 찾아 기도하셨듯이 저도 하루를 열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가장 우선으로 갖기 원합니다. 목적지까지 가기 위해 차에 기름을 채워야 하듯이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구별해 드림으로 하루치의 능력을 공급받게 하옵소서. 마음을 굳게 하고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지만 힘든 사람과 사건을 만나면 주유 눈금이 확 떨어지거나 기름이 바닥나는 것을 종종 경험합니다. 매일의 말씀 묵상이 어떤 상황에도 끄떡없이 넉넉한 기름이 되어 세상을 이기기 바랍니다. 날마다 주시는 만나로 말미암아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으며 은혜 속에 하루를 완주하게 하옵소서.
소셜미디어의 홍수 속에서 사람들의 관심과 좋아요를 얻기 위해 시간과 감정을 소진하곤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사람들의 칭찬을 듣고 환호를 받아도 이 갈증은 도무지 해결할 수 없음을 압니다. 이 갈증은 나를 은밀한 곳에서 지켜보시고 언제나 사랑으로 살피시는 하나님을 알 때 해결되는 것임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그 깊은 사랑을 알 때 나의 메마른 우물에 물이 차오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람들의 평판에 시간과 정성을 쏟는 것들을 멈추게 하옵소서. 나의 시간과 감정이 소셜미디어에 매이지 않도록 미디어 금식을 결단하게 하옵소서. 그 대신에 주님을 위한 시간을 구별해 드리고 주님의 말씀을 붙잡게 하옵소서. 세상에 대한 관심을 멈추고 하나님을 갈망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관 연습을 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의 열망을 좇던 내 영혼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 나라를 갈망하기 바랍니다. 주님은 세상이 인정하는 성공의 자리에 올랐을 때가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았을 때가 가장 영광스러운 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무리가 열광하며 따르고 칭송할 때 오히려 십자가의 길을 굳건히 걸어 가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상의 크고 작은 일들을 겪다 보면 사명을 잊어버리곤 합니다. 돈을 많이 벌고 이름이 널리 알려지며 능력을 출중하게 발휘할 때 지금이 십자가에서 잘 죽을 때인 줄을 깨닫게 하옵소서. 더욱더 힘써 주님이 내게 주신 소명을 마음에 새기게 하옵소서.
좋은 일, 힘든 일, 바쁘고 분주한 일들 속에서 내 시간, 내 계획은 중요하지 않다는 걸 알았습니다. 주님의 시간, 주님의 계획이라야 무슨 일을 하든 풍성한 열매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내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는 고백을 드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어진 시간 안에 더 효율적으로 성공적으로 일하는 것이 시간을 잘 활용하는 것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없다면 그 시간은 소외되고 소진되는 시간일 뿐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는 목수로서 최선을 다해 일하셨고, 공생애 이후로는 부지런히 다니며 말씀을 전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며 제자들을 키우고 양육하셨던 것을 묵상합니다. 예수님처럼 그 모든 일을 사랑과 믿음으로 소망 중에 하게 하옵소서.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그것이 나 혼자만의 유익과 만족을 구하는 일이 아니라 이웃에 선한 영향을 끼치는 일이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일하는 일상 가운데서 날마다 영성이 자라고 분주한 일상 속에서도 주님이 주신 참 안식을 누리게 하옵소서. 갈보리에서 나를 위해 못 박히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